같이 읽고요. 마태복음 신약성경 51페이지 마태복음 27장 50절에서 45절에서 50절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27장 45에서 50절 말씀 51페이지 같이 읽겠어요. 시작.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흰 포도주에 적시어 갈 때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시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진짜 복은요, 진짜 복은 이 땅에서의 복은요, 사실은 진짜 복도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이 지구에 대한 거, 우주에 대한 것을 이렇게 영상도 많이 보고 어떤 때 공부도 하고 싶어요. 근데 뭐 공부할 것도 없는 것 같아. 제가 이번 주에 저기 전라도 고흥 갔다 왔어요. 근데 얼마나 먼지 몰라. 3시간 반 동안에 다 달려왔는데 멀어 멀어 하는데, 아이고 미국은요 3시간이면 옆집이야, 옆집. 어디라고요? 옆집이야. 뭐 교회 보통 가는 게 가까운 건 2시간이야 보통. 얼마나 이 지구가 큰지 몰라요. 근데 이 지구를 저 우주에 비교하면 지구가 커요, 작아요? 네, 이건 뭐 생각이 안 되는 거야. 상상이 안 되는 거야. 이 우주에 비하면요, 지구는 먼지도 안 돼, 먼지도. 네, 먼지도 안 돼요. 네. 저 깜깜한 밤하늘에 아주 이 세계에서 아주 멀리 볼 수 있는 망원경이 있어요. 그게 허블 망원경이야. 무슨 망원경? 허블 망원경인데, 아니 그걸로 갖다가 저 깜깜한데 뭐가 있나 해가지고 별을 비친 게 아니라 깜깜한 저 하늘을 올라가서 쳐서 깜깜한 곳을 한 곳을 비췄어요. 이 동전만한 곳을 정해가지고 깜깜한 곳에 뭐가 있나 해서 별을 비친 것이 아니라. 근데 그 처음에는 보일까 안 보일까? 깜깜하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야. 근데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고 3일 지나니까 그 저 우주의 저 하늘에 저 한 점, 그냥 동전만한 한 점을 향해서 그 망원경을, 허블 망원경을 쫙 비췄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아무것도 없구나 했는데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고 3일 지나니까 거기에 막 은하계가 보이는 거야. 은하계가 한두 개가 아니야. 은하계 안에는요, 이런 별들이 막 수십만 개, 수천만 개가 있어. 저 우주에 이 밤하늘 보면 껌껌해 안 껌껌해? 껌껌하죠? 껌껌한데 그 하늘에 그 동전만한데 그 있는 거야. 그 우주가 거기 막 별들이 고점 하나에. 근데 그거를 거리를 계산해 보니까 몇 년이냐면은 130억 광년. 몇 년이요?
몇 년?
130억 광년.
135억 광년이야, 광년. 광년이 뭔지 아세요?
햇빛이 1년
광년은요, 여러분, 빛이 가는 게 속도가 보여, 안 보여? 빛이 움직이는 거 보여요? 이 빛이요, 빛이, 이 빛 있잖아. 이 빛이 얼마나 빠른가 하면은 눈 깜짝일 동안에, 1초 동안에, 눈 1초 동안에 이 빛이요, 지구를 7바퀴 반을 돌아요. 몇 바퀴?
7바퀴.
그렇게 빨라요.
뭐 할 동안에?
깜빡.
1초 동안에. 1초 똑딱하는 동안에 이 빛이요, 이 빛이 이 지구를 7바퀴 반을 돈다니까. 1초 동안에. 근데 그 빛의 속도로 135광년, 광년. 135억 광년이야, 억 광년. 이게 말 돼야 안 돼요. 이게 상상도 안 되는 거야. 이 우주가, 근데 그것도 우주가 아니라 내 눈으로 본 그 동전만한 저 하늘의 그 검은 점에 발견한 것이 그 거리야. 그러니 세상에 아이고, 막 생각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 같은 또 있지.
그러니까 이 우주가요, 얼마나 넓은지 몰라. 근데 거기에 비하면 이 지구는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이건 먼지도 안 돼요. 자, 근데요, 이거보다 더 비교가 되는 게 또 있어. 더 비교가 안 되는 게 있어. 뭔지 아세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 몇 년 살아요?
100년.
길어야 100년 살아. 길어야 100년. 짧은 사람들은 뭐 50, 60에도 먼저 가잖아. 근데 보세요. 우리가 사는 100년하고요, 하나님의 나라하고 비교하면은 비교가 될까 안 될까? 이 지구가 우주 비하면 먼지도 안 되는 것보다 더 짧은 시간이 뭐냐면은 우리의 인생 100년이야. 왜냐면은 여러분 우주는요, 우주는 끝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우주는 끝이 있을까 없을까?
없다고.
아, 우주는 끝이 있어요. 끝이 있어. 시작이 있기 때문에 우주가 우리 눈에는 안 보이는 거야. 우리가 잘 모르는 거야. 근데 우주는요, 과학자들도요, 우주는 끝이 있다 그래. 뭐 150억 광년을 가지만은 근데 어디도 몰라. 근데도 우주는 끝이 있다 그래. 왜? 시작이 있기 때문에 끝이 있는 거야. 근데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삶은요, 끝이 있어 없어?
없어요.
끝이 있어 없어?
그러니까 영원이지.
아니, 끝이 없어. 끝이 없어. 영원히 사는 거라니까. 아니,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이 땅에서 기도해야 된다니까. 근데 하나님의 나라에서요, 영원히 사는 거야, 영원히. 아, 이거 비교가 돼요, 안 돼요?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복은요, 진짜 복은 이 땅에서 50년, 100년 누리는 거, 이거 진짜 복 아니야. 맞아, 안 맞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요, 우리한테 야, 복이 있다. 복이 뭔지 아냐? 심령이 가난한 자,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아멘. 천국이 저희 것이요. 야, 온유케 하는 자, 온유한 자, 정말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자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받을 것이요. 아멘. 화평케 하는 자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 것이요. 이런 것들이요, 이 땅에서 복을 말하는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 온유해 보세요. 착해 보세요. 착하면 다 뺏으려고 그래. 네, 착하면 자기하고. 저 지난주에 사기당했잖아요. 예, 착해가지고 멍청해가지고 사모님한테 뒤져놨어.
아니, 미세먼지 때문에 세상에 갔다가 우리 에어컨을 사다가 미세먼지가 하도 심해가지고 여름에 못 견딜 것 같아가지고 에어컨을 샀지 뭐요. 예, 그것도 240만 원짜리를 80만 원을 판대. 그것도 삼성 무풍냉장고 에어컨을 두 개씩이나.
그거는
근데 그것도 갖다가 대구인데, 아니 대구에서 배달까지 준대, 배달까지. 아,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싼 것이 웬일이냐 해가지고 얼른 80만 원을 보냈지 뭐요.
그거는 너무 어리석어.
<laughs>
내가 생각해도 어리석어. 맞아요.
아니 근데 이게 온다는 에어컨이 오질 않아. 근데 목사님은 또 거기다가 설치비가 또 비싸네. 설치비가 30만 원 줘야 돼. 그래가지고 또 개척교회 이런 정보가 있는 데다가 올렸어. 아, 누가 좀 싸게 좀 하는 거 없습니까? 해가지고 올렸는데 세상에 두 사람이 전화가 왔어요.
에이,
두 사람이. 그러더니 목사님 어딥니까? 천안입니다. 목사님 제가 가서요 그냥 줄게요. 뭐라고요?
그냥.
뭐라고요?
에어컨 그냥 달라고요.
그냥 30만 원 들어갔는데 돈도 안 받고 두 사람이 전화가 왔어요. 해준다고. 한 사람은 김제야. 한 사람은 좀 가까운 데 있고 안성이고. 와, 240만 원짜리 삼성 무풍 에어컨 두 개를 80만 원에 사고 설치비는 들지도 않고 이렇게 해주니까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했는데 기다려도 소식이 없어가지고 보니까 사기였어요.
아유,
경찰서 가니까 나 같은 사람이 벌써 몇 명이 당해가지고 신고해놨어. 이렇게 세상에서는요, 예수님께서 온유한 자, 온유한 자, 정말 착한 사람 복이 있나니 이러는데 이 땅에서는요, 좀 착하면은 멍청해 보여가지고 당해 안 당해? 당하기도 해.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온유한 자 복이 있다, 화평케 한 자 복이 있다. 물론요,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 복을 줘 안 줘요? 복을 주지. 다른 사람을 화평케 하고 화목하게 하고 또 정말 온유하고 부드럽고 말 한마디 하더라도 이런 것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네, 그러나 예수님께서 주시는 이런 복들, 뭐 충성하라 이런 복들 정말 의를 위해서 핍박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의를 위해서 정말 예수를 위해서 핍박받고 예수를 위해서 온갖 손해보고 고난받고 하는 것들 복이 있나니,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뭐 한다고? 클 것이다. 진짜 복이 아니겠어요? 네, 이 땅에서의 그 시간의 짧은 시간의 복은 사실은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저 영원한 나라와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진짜 귀한 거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요, 우리 보면은 그런 마음 가져요. 제가 고흥 갔을 때 버스 차 타고 올라가다가 하나님이 책망하시더라고. 왜냐면은 고흥에 목사님이 여기서 계시다 갔어요. 가까운 목사님인데 고흥 바닷가예요. 가니까 그냥 막 낙지도 그냥 잡아가지고 해주고 회도 먹고 막 그런 거야. 그래가지고 차에서 오면서 그랬어요. 차에서 오면서 하나님의 나라 가면 낙지 있나? 하나님의 나라 가면 회 맛있는 것도 좀 있나?
아유, 나는 다시 갔다가 이 땅에서 그냥 서로 싸우지 않고 미워하지 않고 그냥 아프지 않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면 좋겠어 이랬는데 진짜 그 생각 들더라고. 얼마나 낙지도 맛있고 먹기도 맛있고 회도 맛있는지. 아, 근데 주님께서요 차 타고 그런 마음을 줘. 야, 천국이 그렇게 시시한 데냐. 천국이 시시하게 그 낙지 같은 거. 낙지요. 미국 사람들은 먹지도 않아. 회 같은 거 먹지도 않아. 미국 사람들은 그거 징그럽다고 나나 좋아하지. 네. 여러분, 이 땅에서 그 먹고 마시고 놀고 하는 것들은요, 하나님 나라와 비교할 수 있어 없어? 없는 거예요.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여튼 우리 이 땅에 살지만은 우리 하늘의 큰 소망으로 사시기를 바라요. 아멘. 특히 저는 여러분들 그래요. 야, 여러분들 앉아있는 거 보면은 정말 그래요. 어떤 때가 막 갑자기 쳐들어가잖아. 갑자기 쳐들어가서 어느 집에 가잖아. 또 막 식사로 가잖아. 아, 근데 가서 냉장고에 좀 먹을 것도 있으면은 좀 마음이 좀 덜 적이에요. 근데 어떤 때문에 막 먹을 것도 하나도 없고 그러면은 아, 여러분이 좀 잘 먹어야지 나도 잘 먹어. 예, 그럼 덜 미안해, 덜 미안해. 아, 근데 막 집이 막 그게 제대로 안 돼 있고 먹을 거 그러면은 아, 이런 마음이 들어요. 예, 여러분, 사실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 볼 때 이 땅에서도 갖다가 여러분들이 무슨 뭐 부모님이 훌륭하셔, 돈이 많아, 많이 배우고 건강하고 이거 아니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요, 진짜 천국 가서요, 막 이런 지금 잘 사는 사람보다 100배, 1000배, 만배로 번쩍번쩍 빛나기를 저는 원해요. 그래야 돼, 안 그래야 돼? 그래야 되잖아. 아, 이 땅에서도 갖다가 아, 여러분들 무슨 내가 뭐 부모님 만나고 싶어서 만난 거예요? 아, 태어나다 보니까 우리 부모님 아니요? 아, 내가 안 보고 싶어서 아팠어요? 아니, 나니까 아픈 거 어떡하냐고. 네? 할 수 없는 거라. 그러나 여러분, 이 땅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살지만은 하나님의 나라 가면은 하나님이 아셔 몰라. 아는 거예요. 네, 너 얼마나 고생했냐. 한 사람 한 사람 이름 부르면서 다른 사람들은 이 땅에서 부모 잘 봐가지고 또 나라 좋은 데 가가지고 이렇게 잘 먹고 잘 사는데 너 어렵지 고생했지. 하나님이 상 줄까 안 줄까? 더 생각하나 할까? 더 생각해요. 우리보다 더 상받는 사람이 있어. 우리보다 더 상받는 사람이 누굴까요? 아, 지금도요. 지금도 막 아프리카, 동남아 이런 데서는요, 예수님 믿다가 맞아 죽고, 예수님 믿는다고 치지도 못하고 굶어 죽게 만들고, 예수님 믿는다고 아주 막 그냥 때리고 이런 사람들이요, 얼마나 많은지 몰라. 지금도요, 이 세계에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믿는 그 믿음 때문에 죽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진짜로 많아요. 근데 우리가 볼 때는 그 사람들 불쌍한 것 같아요. 불쌍하죠? 아이고, 저렇게 어려운 나라, 저렇게 못 사는 나라에 태어나가지고 그냥 얼마 살지도 못하고 죽고 전쟁 때문에 죽고. 근데 하나님의 나라 가면은 그 사람들은요, 우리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다 같이 빛나는 거야. 이 땅에서는 정말 예수님 믿는 그 믿음 때문에 제대로 치지도 못하고 살다가 또 그들이 무슨 죄 짓겠어요? 비행기 타고 여행 갔겠어? 제주도 와봤겠어? 맛있는 거 먹어봤겠어? 없다고요.
뭔데 얘기가 아니라 저 북한 사람들 이야기요. 북한 사람들도 거기에 지금 20만에서 50만 명까지 예수 믿는 사람이 있다는 거야. 근데 그분들이 우리처럼 잘 먹겠어요? 놀러 가겠어요? 이렇게 편하게 예배 드리겠어요? 근데도 갔다가 그 예배 드리고 믿음을 지킬 때 하나님께서 이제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천국에 갔을 때 잠이 있을까 없을까? 그럴까 안 할까? 우리하고 비교할 수가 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이요, 이 땅에서의 삶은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오늘 보세요. 오늘 보니까 세상에 나 이 길을 많이 다녔어요. 우리 집에서부터 교회들을 많이 다녔어. 근데 난 능수버들 수양버들이 그림이 였어. 근데 능수버들하고 수양버들하고 다르다며.
아, 달라.
유명한 사람이 오늘 보면서 목사님 저는 능수버들이고 저는 수양버들이래. 이 능수버들이나 수양버들이나 버들은 버들인데.
나도 똑같은 줄 알았어.
근데 아니 세상에 왔다 갔다 할지 모르는데 오늘 보니까 그냥 그 파란 연두색 잎들이 그냥 쭉쭉 달렸는데 얼마나 이쁜지 몰라. 참 이뻐. 여러분, 겨울에는요 나무 잎이 다 떨어지고 마르니까 다 죽은 것 같아. 근데 봄 돼가지고 물도 올라오고 햇빛 쬐니까 나요 안 나요? 나지. 꽃들 얼마나 예뻐. 우리 화수목 갈 거야. 이제 우리 야외와 상관없이 토요일날 화수목 한번 내가 데려갈 거야. 가서 또 봄 꼭 노래해야지. 좋아 안 좋아요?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 죽은 것 같아. 겨울 되면요 다 죽은 것 같아. 근데 땅속에서 생명이 있어 없어? 있어. 지금요 화수목 가봐. 그러면 좀 있으면요 그 뭐야 그거 뭐지 그거 튤립 얼마나 많은지 몰라. 달리아 얼마나 많은지 몰라. 예. 겨울 되면은 죽은 것 같아. 근데 살아나는 거야. 이 생명이야, 생명. 여러분 강원도에서 산불 해놨죠? 보니까 강원도에서 뭐 고성, 강릉, 인제 해가지고 막 강원도에서 산불 나가지고 뭐 그냥 여의도 막 저런 면적이 다 타버리고 그랬어.
네.
다 타버려. 그냥 산불 나면 시꺼매죠. 재만 남어.
500,
근데 여러분 희한한 게요. 저렇게 다 타가지고 시꺼매서 다 죽은 것 같아. 근데 또 몇 년 지나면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야, 몇 년 지나면요 거기서 또 나와 나무가.
올라와 조금씩만.
이게 생명이에요. 우리의 삶이 이와 같은 거예요. 이 땅에서 잠깐이요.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 사랑하세요. 우리 하늘 소망 보고 사는 거예요.
아멘. 아멘.
주님께서 아세요. 주님께서 마음에 감동이 오더라고요. 재문아 축복해줘라. 우리 교회 정말로 갔다가 복받은 사람들이 있어요. 다는 아니야. 그러나 정말로 신실하게 주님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주님께서 축복해주래. 왜 축복 안 해주냐. 근데 주님께서 우리 교회는 뭐 누구한테 알려주지 않잖아. 또 제가 기도할 때 막 사람들 이름 부르면서 기도하지 않잖아요. 그러나 누가 아시는 거야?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네 중심, 네 마음, 네 진실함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한테도 그런 감동을 줬어요. 여러분 우리 신실하게 주님 바라보고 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제가 가슴이 아프고 좀 안타까운 게 있어요. 저도 한번 전하고 싶어. 제가 약한 것은 괜찮아. 실수하고 허물이고 나도 거짓말할 때 있어. 괜찮은 거예요. 약한 건 괜찮아. 근데 어떤 때는 어떤 사람 보면은 그냥 교회를 갖다가 이용하는 사람들 이런 걸 볼 때는 좀 마음이 안 좋아요. 네. 그냥 관심이 딴 데 없어. 예, 그러면서 교회를 통해서 뭔가 이럴 때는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가만히 있어야 되는가, 아니면 뭐라고 해야 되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 그리고 또 그냥 막 전화해가지고 갔다가 교회 오세요. 언제까지 그럴 거예요? 언제까지? 누구를 위해서 교회 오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요? 나 위해서요? 목사님 위해서?
김수도 집사님 위해서? 김수도 집사님이 떡볶이 했는데 사람이 들어오면 남으니까 버릴까 봐 아까워서 오는 거예요? 아니요. 아, 진짜니까. 어떨 때는 전화하면 목사님, 무슨 분들, 물론 네, 목사님이니까 해야죠. 근데 여러분, 우리 믿음이 그 믿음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누구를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교회하고 누구 위해서 예수 믿고 누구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일하고 그러는 거예요? 아닌 거예요. 누구 위해서 하는 거야? 다 누구 위해서야?
다 자기 위해서.
나 위해서, 나 위해서. 그래서 목사님이 주보에다가도 막 이렇게 헌신하는 사람들 많이 있지만은 이름 안 쓰는 게 그거예요. 이름 써가지고 그냥 뭐 알려주고 막 높임 받고 기름은 뭐 할 거냐고. 누가 알려줘야 되는 거야? 하나님이 알려줘야 되는 거야. 헌금만이 아니라 정말 봉사하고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또 전도하고 이런 거 누가 해줘야 되는 거야? 목사가 해줘야 돼요? 목사가 주고 막 선교 사주고 야 전도했으니까 나 찾아줄게 이래야 되는 거예요? 누가 알려주는 거야? 네가 애쓰고 네가 수고하고 네가 봉사하고 하는 거, 네가 예배하는 거 누가 알려주는 거야? 하나님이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기도할 때 사람들 막 해서 야, 나 이렇게 기도 많이 한다 이렇게 하지 말라. 차라리 갖다가 아무도 보지 않게 골방에 들어가서 너 창고에 들어가서 네 골방에서 기도해라. 은밀한 가운데 보시는 누가 갚아준다? 하나님이 갚아준다. 네 기도 많이 한다고 알아주는 사람이 갚아준다? 아니다는 거야. 너 기도 많이 하고 세게 하는 거, 그거 금식하는 거, 아 사람들이 봤으니까 너 인정해줄 거야? 그 사람이 알아줄 거야? 천만의 말씀이요. 너는 비록 골방에서 기도하고 너는 금식하지만은 금식하는 거 티내지 아니하고 정말로 주님만 바라보고서 금식할 때 은밀히 보시는 누가 알아준다? 하나님이 알아준다. 그리고 갚아준다. 너희가 구제할 때 남을 도와줄 때 오른손이 하는 거 왼손이 모르게 누가 갚아준다? 은밀하게 보시는 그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모든 기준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철저하게 하나님께로 가야 되는 거야. 아셨죠? 하나님께로. 그래서 그럴 때 이 땅에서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진짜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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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아멘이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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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런 복 받고 사는 거예요. 이게 우리 교회, 삼성교회, 비록 여기서 조그맣지만은 천국에서 여러분들 빛나면 얼마나 좋아. 여러분이 해같이 빛나면 나도 좀 상 받을까 안 받을까? 나도 좀 받을 거야. 근데 이 땅에서는 막 떵떵거리고 사는데 천국에 가서는 별 볼일도 없어. 그러면 혼날까 안 혼날까?
하나님.
혼나는 거예요.
그냥 내가 지옥 가면 그냥 버려 그냥.
혼나는 거예요. 네. 오늘 아침에 설교를 듣는데 설교가 마지막 때는 두 가지 교회밖에 없대. 두 가지 교회. 네. 살아있는 교회, 죽은 교회. 살아있는 교회. 사람들 보기에는 살아있는 것 같아. 근데 죽었어. 여러분, 살아있는 교회, 살아있는 성도 되시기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33년 동안 사시다가 33세에 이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게 돼요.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몇 마디를 했지? 몇 마디? 십자가상에 몇 번?
다 까먹었어요? 7원. 십자가에서 마지막 십자가에 달려가지고 돌아가시기 전에 이제 숨 끊어지기 전에 하신 말씀이 있어. 그것이 십자가상의 7원이에요. 그래서 지난주에 이틀 동안에 두 주 동안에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뻔히 알면서 우리가 내 의지로 내 잘못으로 내 욕심으로 죄 짓는 것을 알면서도 예수님께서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오늘 그 말씀 때문에, 그 고백 때문에 누가 사는 거야? 예수를 찌른 사람? 채찍질한 사람? 놀린 사람? 누가 사는 거야? 그 말씀 때문에 여러분과 내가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지금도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천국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어떨 때 죄 짓고 싸우고 미워하고 간음하고 도둑질하고 거짓하고 정말 수도 없는 죄, 마음과 입술과 손과 발로 짓는 죄 왜 모르겠어요? 그 동기가 욕심인지 왜 모르겠어? 근데도 갖다가 주님께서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알지 못합니다. 이 말씀 때문에 우리가 살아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이번 주 3월 달에 나사렛 신문을 이제 어저께 이제 보냈어요. 글을 갖다가. 근데 이번에는 나사렛 교단에 대해서 좀 비판적인 글을 좀 썼어요. 제가 그런 걸 안 쓰는데 이번에는 좀 썼어. 쓰면서 그 뒤에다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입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 우리 나사렛 교단이 있습니다. 나사렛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글을 썼어요. 여러분, 그 예수님의 용서의 한마디 때문에 여러분과 내가 여기 있는 것이고 천국에 가는 거예요. 아멘. 근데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했어. 자, 그러면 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때 오른쪽에도 강도가 있고 왼쪽에도 강도가 있었어, 없었어? 있었죠? 여러분, 인터넷에다가 예수님의 십자가 쳐봐. 그러면요, 예수님의 십자가 치면은 예수님이 가운데 있고 거의 오른쪽에 왼쪽에 십자가가 또 있어. 십자가가 몇 개야?
세 개.
세 개예요. 가운데 예수님께서 이제 나쁜 사람들의 모함으로 돌아가시게 된 거야. 그리고 오른쪽과 왼쪽에도 강도가 있었어요. 그 강도들은 아주 죄의 질이 나쁜 사람이야. 그래서 웬만한 사람한테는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잖아. 너무나 고통이 심하기 때문에. 근데 아주 죄의 질이 나쁘기 때문에 오른쪽 강도, 왼쪽 강도가 같이 죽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과 같이 숨 넘어서 가는 거야. 순간에 이제. 그저 보세요.
예수님께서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했어. 그러면은 오른쪽 강도 왼쪽 강도 다 천국에 가야 돼, 안 가야 돼? 가야 돼, 안 가야 돼?
가야 돼요.
가야 돼, 안 가야 돼? 가야 돼, 안 가야 돼? 가야지. 아, 예수님께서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럴 때 창으로 찌른 사람, 희롱한 사람, 채찍질한 사람, 못 박은 사람, 이런 사람만이 아니라 그 옆에 있는 강도도 해당이 돼야 안 돼요? 해당이 되는 거잖아. 근데 다 가야 돼. 근데 갔을까 못 갔을까?
못 갔어 하나.
갔을까 못 갔을까? 맞아요. 한 사람은 가고 한 사람은 못 가.
못 갔어요.
못 가. 아니, 예수님께서 분명히 마지막 순간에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분명히 용서를 하고서 돌아섰어. 그러면 둘 다 천국에 가야 돼. 근데 오른쪽 강도는 예수님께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근데 왼쪽 강도는 천국에 갔을까 못 갔을까?
못 갔어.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도 예수님을 희롱해. 당신 하나님이라며, 메시아라며, 아 내려와봐. 그리고 나도 내려와게 해줘. 나 살려줘. 아 당신 메시아라며, 죽은 자 살렸다며. 그러면 내려올 수 있잖아. 그리고 나도 살려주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큰 은혜에 기도를 한 거예요. 아버지 앞에. 근데 왼쪽 강도는 그 은혜를 누려요, 못 누려요? 받아, 못 받아? 못 받아. 예수님의 그 사랑의 함성, 그 용서의 은혜를 갖다가 그냥 버려버리고 만 거야. 발로 뻥 차고 한 거야. 근데 오른쪽 강도는 마지막 죽는 순간에 왼쪽 강도에게 야, 너 무슨 말 그렇게 해? 너와 나는 죄 때문에 이렇게 죽는 것이 당연하거니와 저분은 죄가 없는 분이야. 그러면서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 당신이 천국에 갈 때 나를 기억해 주세요. 이 한마디 하는 거야. 믿었어, 안 믿었어요?
주세요.
자기의 죄를 깨달았어, 안 깨달았어?
깨달았어요.
깨달았어요. 여러분, 자기의 죄를 깨달은 거야. 그래서 그 강도한테 야, 너와 나는 죄 때문에 죽는 건 당연한 거야. 죄값으로 달게 죽는 거야. 깨닫고 죄의 값을 달게 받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예수님, 천국에 갈 때 나를 기억해 주세요. 하니까 예수님께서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서도요, 큰 사랑 베풀어서도 그것을 받는 사람이 있고 내팽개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 되기를 원하세요? 내팽개치기를 원하세요? 받기를 원하시죠?
네.
여러분, 끝까지 주님 신뢰하시고 주님 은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딴 거 없어요. 우리가 살면서요, 그냥 우리가 거저 은혜를 입은 거예요. 여러분이 뭐 충성해가지고 착하게 살아가지고 뭐 산에서 도 닦아가지고 천국 갑니까? 여러분 천국 가요? 그래서요? 여러분 금식도 못했잖아. 나는 금식도 했었어. 그래도 나 많이 굶어갔어. 그렇다고 천국 가요? 아니요. 우리는요, 아무 공로 없이 천국에 가는 거야. 그러나 한 가지 까먹지는 마시오. 한 가지 까먹지는 마.
회개는 해야 돼. 뭐 해야 된다고요?
회개.
회개는 해야 된다고요. 오늘 이 강도가 그냥 갖다 은혜 받은 게 아니야. 자기의 죄를 본인이 인정해. 너와 나는 죄값으로 죽는 거 당연한 거예요. 자기의 죄를 깨닫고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근데 안타까운 게 정말로 갖다가 요즘에는 그런 게 없는 것 같아. 내 죄가 죄인지도 알지를 못해. 벗었는데 벗은 걸 알지도 못하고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아야지 회개하지. 죄가 무서운 걸 알아야 회개를 하지. 죄가 무서운 걸 알아야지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지. 근데 그냥 막 그냥 밥 먹듯이 물 먹듯이 생각도 없이. 여러분 그냥 오른쪽 강도가 그냥 은혜 받은 거 아니에요. 자기의 죄를 깨닫고 아, 난 내 죄 때문에 벌을 달게 받아. 근데 예수님 용서해 주세요. 나를 갖다 기억해 주세요. 이 한마디에 예수님께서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런 은혜를 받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후배 목사님인데 그분은요, 제가 전에 얘기했을 거야. 잘 때 저는 늘 그렇게 기도해요. 주님, 저는 잠을 잘 자요. 누우면 바로 잠들어. 예, 차에서도 누우면 2시간이야. <laughs> 이거 어떤 목사님이, 목사님 2시간 자는 건 좋은데 참는 공개를 못 자세요. 큰일 납니다. 그러더라고. <laughs> 예, 근데 잠 못 자는 사람들, 불면증 때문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병원 가니까. 근데 막 그 고통이 너무너무 심한 거야. 불면증의 고통이. 그래서 저는 잘 때요, 예수님, 우리 아프신 분들 아주 누우면은 잠 잘 해주세요. 이러고서 나는 잠들어요. 근데 그 목사님은요, 잠자기 전에 꼭 그 기도를 한대요. 하나님, 내가 혹시나 잠자다가 심장마비로 갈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죽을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래서 나온 인사가 뭐야? 그래서 나온 인사가 밤새 안녕하셨어요 이거야. 알았어요? 우리 어른들 인사하잖아. 어른 인사하지? 아유, 밤새 안녕하셨어요 이러잖아. 그게 뭐냐면은 밤에 자다가 죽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남사람 그렇게 가면 할렐루야지. 잠자다가 가면 할렐루야지. 근데 아니 젊은 사람들이 그래봐. 아, 그러면 안 되잖아. 그래서 나온 게 아유, 밤새 안녕하셨어요 이거라고. 근데 그 목사님은요, 행여나 내가 죄를 갖고서 만약에 밤에 자다가 죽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잠잘 때 예수님, 제가 오늘 이런 죄를 졌습니다. 이런 잘못했어요. 주님.